품질에 한번, 가격에 또 한번 깜놀 생활가전 삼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이 휴대용 전기 야채 절단기는 정말 혁신적입니다. 사 인 일 기능으로 마늘 다지기, 음식 다지기, 고기 분쇄기, 음식 필러 슬라이서까지 가능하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요리가 훨씬 간편해졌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 청소도 간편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요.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이 절단기를 꼭 경험해보세요. 놓치면 후회합니다. 어린이 전동 칫솔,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. 아이들의 치아 건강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이 칫솔은 만화 디자인으로 귀여움을 더했어요. 부드러운 브러쉬가 치아와 잇몸을 안전하게 마사지해주니 아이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진동 주파수가 무려 만 구천팔백 회로 강력한 청소력을 자랑하고 네 가지 모드가 있어 다양한 청소 필요를 충족시켜 줍니다. 그리고 방수 등급 아이피엑스 식스로 욕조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스마트 타이머 기능 덕분에 지나치게 긴 칫솔질도 걱정 없답니다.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세트에 교체 헤드까지 여섯 개나 들어있으니 가성비도 끝내줍니다. 사랑하는 아이의 치아 건강을 위해 꼭 선택해보세요. 여러분, 이 헤어드라이어는 정말 대박입니다. 고속 전기 터빈 기류 덕분에 머리가 순식간에 말라버리는데요. 바람 세기도 강력해서 긴 머리도 문제없습니다. 저소음 설계 덕분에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정에서 완벽하게 쓸 수 있죠. 그리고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니 스타일링도 수월합니다. 디자인이 심플하고 가벼워서 휴대성까지 뛰어나요. 사용 후에는 머릿결이 건조하지 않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은 그야말로 최고입니다. 여러분, 이제는 고민하지 마세요. 이 드라이어를 집에 두시면 매일매일 미용실에서 나온 듯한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어서 구매하세요.